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생산적인 연령은 65세에서 95세까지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다. 당신의 잠재의식은 절대로 늙지를 않습니다. 그것은 시간을 초월하고 시대를 초월하며 종말이 없습니다. 그것은 우주의 시초부터 존재하고 있던 보편적 생명의 일부이어서 결코 죽는 일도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말해봅시다. 잠재의식은 큰 바다의 물과 같은 것입니다. 그것은 한없이 넓고 한없이 깊은 것입니다. 그 바다의 표면에는 끊임없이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. 그 낱낱의 물결이 개인의 의식하는 마음입니다. 하나하나의 물결은 모양이 각각 다릅니다. 하지만 그것은 결국 바다의 표면에 지나지 않고 같은 물건의 일시적인 모양에 지나지 않습니다. 물결은 곧 사라집니다. 우주가 창시되고 얼마나 많은 인간이 태어났었을까요? 모든 것은 사라지고 또 모두 새로 다시 생기는 것입니다. 그 어떤 물결도 사라집니다. 그리고 새 물결이 다시 생깁니다. 지금 어떤 물결이 꺼지든 슬퍼할 필요가 있겠습니까? 어느 길이든 큰 바다의 물이 되고 또 물결이 되는 것입니다. 이 큰 바다에 비유할 수 있는 잠재의식에 의지함으로써 하나하나의 물결인 우리들은 천명에 몸을 맡기고 마음의 부동의 길을 얻어 충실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. 바다가 늙음을 모르듯이 잠재의식에 노쇠란 없고 당신의 마음도 영원합니다. 미국 오하이오주 신시내티시의 의사의 한 그룹은 사람은 나이를 먹는 것으로만 노쇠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시간에 대한 공포가 마음이나 육체에 대해 해로운 영향을 주는 것이지 시간 그 자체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다윈이나 칸트도 훌륭한 일을 한 것은 60세를 넘은 뒤의 일이었습니다.